나, 나 내가 냄새 궁금한.
뭔가요?
네?
뭐야?
오, 야 이거 야, 아, 수고했다.
오.
자, 이거 공개하기가 좀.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아니 이게 진짜 공개.
아, 그냥 해. 아, 궁금하게 해 왜?
충격적이야 뭔데?
세 개가 빤스.
아, 세 개예요? 만 원에 세 개를 살 수 있다.
야, 저렴하네.
아 이거 진짜 진짜 공개해요?
아, 공개를 해주셔야죠. 아, 해, 해야죠.
그리고 다음에 인증샷도 찍어주세요.
아, 인증샷.
아, 뭐 무슨
아, 왜? 자, 자.
아니 좀 보여주기 진짜 그런데.
아, 야, 보여주세요.
색깔이 다 청색이야.
내가 사랑하는 브로요.
네, 브로드가 하는 일. 어, 예.
일단 메리 크리스마스. 이 선물을 받으면 꼭 내년에 있을 투어 때 이걸 장착하고 무대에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야, 이걸 장착하고 올라갈 만한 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주 아주 좋은 행운을 가져다 줄 테야. 키키키. 새해 복 많이 받고 우리 걸레?
네?
걸레라고 적혀있는데?
우리 걸레? 아, 우리 존재. 온 존재를 이렇게 걸레로 있어요.
아, 빨리 걸레.
아니, 우리 존재 화이팅 이렇게 적었는데.
아, 재미도 없네 진짜. 어, 야, 근데 진짜 그래. 야, 절레 같잖아, 절레.
아, 누구려나? 누구려나?
아, 씨.
누구려나?
아.
나 또 기대했어.
야, 이거 되게 사람 기대하게 만든다.
아, 이쪽으로 걸어. 자꾸 주말이라고.
야!
아, 아니, 하필 내가 유일하게 사이즈를 아는 사람의 그거더라고.
표정이 안
뭔데? 언더웨어야? 야, 이거 내가 지금 입고 있는 거 똑같은 건데.
오케이, 하나 추가. 형 사이즈 정확하죠?
와, 진짜.
사이즈 정확하죠? 내가 형이랑 똑같은 거.
진짜. 자,
제이홉 가자.
이거 진짜 궁금해.
자, 뭐 한번 들어봐도 돼요?
어, 들어봐.
야, 묵직해 심지어.
뭐 샌드백 아니야, 샌드백?
이거는 베어브릭 천 퍼센트 박스입니다.
아, 진짜 기가 막힌 거야 진짜로.
야, 이거는
뻥튀기, 뻥튀기. 뻥튀기 삼만 원어치.
야, 이거 오 년 동안 먹을 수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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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대박이다.
아니야, 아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더 있다고요?
그래, 먹는 거라도 어디냐.
지금 어때? 괜찮아?
어, 나는 난 나는 마음 좋아. 근데 이거 어디다 둘 거야?
아, 보여줘 일단 보여줘. 나 진짜 너무 선물하고 싶었어.
그냥 아,
아 진짜?
가장 비싼 거. 오.
최고가야. 없어서 못 구하는 거야.
여러분, 슈가 형님을 좋아하시는 팬 여러분, 중고나라에 올리겠습니다. 단돈 천 원.
또 in Japan입니다.
심지어 네 개라고!
네 개나 있는데 사천 원이 아닙니다. 아니, 개당 천 원이 아니라 묶어서 천 원. 묶어서 천 원.
배송비 포함이야?
아, 배송료 제가 줄게요. 와.
마이너스 천오백 원인데?
진짜.
야, 없어서 못 구하는 건데 진짜.
진짜, 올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진영.
네, 진영 한번 공개를 해봅시다. 네.
진영. 어, 이거 되게 크기가 작아서 되게 궁금하네요.
뭡니까?
그냥 한번 그냥 해주세요, 이렇게.
아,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아, 진짜 너무하네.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만 오천 원짜리
아크릴 스탠드잖아요.
아, 진짜 너무하네.
자, 들어보세요. 만 오천 원짜리 민슈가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아, 뭐야, 이 형이 샀네요.
네. 봐봐요, 봐봐요.
필요 없어, 안 볼 거야.
잘 보세요. 왜냐면 제가 꼭 선물하고 싶었어요.
아, 태형이 선물, 어, 잠깐만, 나를 향해 오고 있는데?
야, 야, 저 굿즈 같은데? 야,
야, 야, 나야? 진짜 나야?
아이씨, 와. 야, 야, 진짜 나네. 와, 대박이다.
나 진영 나한테 어때 진짜 설렜단 말이야.
야, 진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난 이거 그냥 정국이가
야, 야, 굿즈다, 굿즈다, 이거 굿즈다.
뭔 굿즈야.
야, 굿즈는 너만 주는 거지.
아니, 태형이는 뭐 약간 그런 감성 아니고.
그렇지.
얘는 진짜 준비를 했긴 했는데.
약간, 약간 구제 옷 봅니다. 구제 액세서리 이런 거.
아, 다 이걸로 간 거야?
야, 진짜 나빴다.
야, 근데 저게 시리즈별로 있어.
야, 못 구해.
야, 너 한복 입고 야. 갖고 다니면 되겠다.
와, 대박이다.
와, 와, 진짜 많이 또 하지 마시죠, 이제.
수정 들어갑니다. 너무 많지 않아? 아니, 한 짝만 붙여. 찐. 찐. 어, <laughs> 아니다.
아, 야, 쟤 너 U 스펠링 모르는 거야. 진짜 너무 실망스럽다, 진짜.
아니, 하다 보니까. 아, 그럼 좀.